요즘 코인 시장 정말 쉽지 않죠. 비트코인은 오르면 바로 조정이 오고 알트코인들은 방향을 잡지 못한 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 XRP는 늘 이제 간다는 말이 들리지만 정작 차트는 여전히 제자리인 느낌이죠. 그런데 이런 시기일수록 조용히 움직이는 자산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리플, 엑스알피 이야기입니다. 구글의 인공지능 제미나이가 예측한 XRP의 미래, 과연 정말 1만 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구글 제미나이가 실제 계산과 시뮬레이션을 통해 내놓은 분석입니다. 지금부터 그 결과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코황 구독자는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AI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먼저 제미나이 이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글 딥마인드가 개발한 초거대 multimodal AI 모델로 글자, 이미지, 영상, 심지어 코딩까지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는 진짜 차세대 인공지능입니다. 이 AI가 단순히 가격을 찍는 게 아니라 시장 데이터, on-chain 지표, 기술적 분석, 그리고 거시경제 흐름까지 모두 종합해서 수학적으로 예측을 내놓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먼저 현재 엑스알피 상황부터 살펴볼게요. 영상 기준으로 XRP는 약 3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고 시가총액은 1780억 달러 수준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암호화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에서 실제 사용되고 있는 결제 기술이죠. 그래서 제미나이의 예측은 이 기술이 얼마나 금융 시스템에 깊게 자리 잡을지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제미나이는 예측을 네 가지 경우로 나눴습니다. 약세, 중립, 강세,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 그리고 각각을 3개월, 6개월, 12개월 기준으로 계산했습니다. 먼저 3개월 뒤 예측입니다. 제미나이는 가장 비관적인 경우 XRP가 1.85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봤습니다. 만약 시장이 급격히 하락하고 알트코인 전반이 조정을 받는다면 이 가격대가 단기 바닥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죠. 반면 시장이 지금처럼 유지된다면 XRP는 약 3.25달러 수준에서 박스권을 형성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큰 움직임 없이 횡보를 이어간다는 거죠. 하지만 강세 시나리오에서는 완전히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만약 엑스알피 현물 ETF가 승인되고 리플의 ODL 송금 파트너십이 대폭 확대된다면 XRP는 6달러 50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이유는 ETF가 승인되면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 리플 네트워크의 실사용이 증가하면서 기술적 펀더멘털이 강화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미나이가 가장 현실적으로 본 3개월 목표는 약 4달러 85센트입니다. 시장 전반이 점진적 회복세를 보이면서 ETF 기대감과 함께 엑스알피가 조용히 상승하는 그림이죠. 이 시나리오에서 ROI, 즉 투자 수익률은 약 60%에서 120%까지로 계산되었습니다. 단 3개월 안에 이런 변동이 가능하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제 6개월 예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6개월 뒤 제미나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기간에는 글로벌 유동성, ETF 성숙도, 기관자금 유입 흐름이 모두 엑스알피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먼저 약세 시나리오에서는 1.55달러까지 하락합니다. 이건 전 세계적으로 긴축이 다시 시작되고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며 리스크 자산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경우죠. 중립 시나리오는 3달러 중반대입니다. 시장이 뚜렷한 방향을 잡지 못한 채 전체 코인 시장 흐름을 따라가는 경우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강세 시나리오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만약 엑스알피 ETF가 승인되고 리플이 각국 중앙은행과 협력해 CBDC 시범 프로젝트를 발표한다면 가격은 최대 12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경우는 리플이 글로벌 송금망에서 핵심 기술로 인정받는 순간을 의미하죠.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예측은 6달러 75센트, ETF 시장의 성숙, 기관 자금의 점진적 유입, 그리고 법적 불확실성 해소가 맞물리면서 엑스알피가 꾸준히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이때 ROI는 약 120% 수준으로 계산됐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12개월 뒤, 즉 1년 뒤 엑스알피 예측입니다. 제미나이는 이 시점을 전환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구조가 바뀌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약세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미국이 물가를 잡기 위해 다시 강력한 금리 인상에 나서고 대형 거래소 해킹이나 스테이블코인 붕괴 같은 black swan이 발생한다면 엑스알피는 0.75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평온하게 유지된다면 엑스알피는 약 4달러 25센트 부근에서 머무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ETF 승인이 늦어지고 리플의 기술 확장이 점진적으로만 이루어질 경우입니다. 반대로 강세 시나리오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만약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심화되고 각국이 CBDC 도입을 가속화하며 리플의 기술이 여러 국가의 중앙 결제망에 통합된다면 엑스알피는 15달러 이상으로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제미나이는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7달러 50센트, 엑스알피 ETF가 승인되고 기관 자금이 들어오며 리플의 ODL 기술이 실제로 글로벌 은행 간 결제에 적용될 때 이 정도 가격대가 형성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본 거죠. 제미나이는 이 예측에서 세 가지 근거를 들었습니다. 첫째, 시장 성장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면서 자산 시장의 체계가 한 단계 성숙해질 거라는 점. 둘째, 규제 명확성입니다. 리플과 SEC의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법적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셋째, 기술적 유틸리티입니다.
CBDC 파일럿 프로젝트에서 XRP가 실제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XRP는 단순한 송금용 토큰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이 하나 남죠. 도대체 XRP가 1만 달러가 되는 시점은 언제일까? 제미나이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가능한 시점은 2030년. 단, 이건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근본적인 전환이 일어날 때 가능한 가격이라고 했습니다. 즉, 리플이 전 세계 은행 간 정산 시스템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수조 달러 규모의 거래가 엑스알피 네트워크에서 이루어질 때 비로소 1만 달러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예측이 실현되느냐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우리는 어떤 기회를 잡느냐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AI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냉정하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자동매매 시스템에도 관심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특히 최신 AI 기반 자동매매 봇은 인간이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시장 상황에서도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와 매도를 실행하죠. 이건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실제 시장 흐름을 읽는 하나의 전략입니다. 일론 머스크도 리플과 암호화폐 거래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한 말은 현재 매달 나오는 엑스알피 물량과 ETF 승인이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박스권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박스권에서 몇 년을 리플에 묶여있는 것보다는 박스권 트레이딩을 통해 꾸준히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합니다. 하지만 박스권 매매는 계속 기계적인 트레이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AI 봇을 통해 하는 것이 좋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박스권을 일정 가격 밴드에서 가격이 하락했다가 다시 오르는 구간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효율적인 매매 전략은 가격이 하락할 때 분할로 매수해 매수 단가를 최대한 낮추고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익절을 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수익률을 보시면은 현재 가장 엔진이 안정화된 박스권 AI의 누적 수익률은 최대 2826%를 기록 중입니다. 위 차트는 업비트 리플의 일봉 차트입니다. 박스권 움직임을 보시면 작년 8월부터 보여주고 있죠. 이때 리플을 계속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할 때마다 자동봇이 분할 매수를 통해 매수 단가를 최대한 낮추면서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하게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현금으로 다시 하락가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익절을 하자는 전략이죠. 보시다시피 가장 수익률이 좋은 박스권 AI 로봇은 현재 유료인데 구독자 이벤트로 평생 무료 이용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운용을 하시면 일을 할 때도 잠을 주무실 때도 자동으로 돈이 복사가 된다고 말을 하는 거죠.
이처럼 여러분들께 최고의 성능을 가진 AI 봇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AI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